이거, 이것저것 살다 보니까, 사다 보니까, 아, 이거 보여줘야지. <laughs> 왜 이래. 아무튼 그래서 이것저것 막 이사 와서 일단은 지금 이사 온 지가 지금 두 달밖에 안 됐잖아. 그래서 막 이것저것 막 사다 보고, 그리고 임산부다 보니까 돈을, 돈이 진짜 막 몇백만 원 있어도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을 먹는 거로 다 쓰니까 이제 먹는 게 부족하면 좀 불안한 거야. 그래서 지금 <laughs> 냉장고가 터질 것 같아. 너무 많이 시켜가지고 막 야채 칸도 막 야채를 내가 진짜 많이 시켰다 이번에. 거의 한 오 킬로그램인가 시켰어. 상추랑 무슨 뭐 이러, 이것저것 막 그런 쌈채소들 막 종류별로 샀어. 그냥 그렇게 모든, 모든 쌈채소 팔더라고 쿠팡에서. 그래서 삼 킬로그램인가 오 킬로그램 샀어. <gasps> 소름인 거 알아? 삼겹살 먹을 때마다 먹어, 먹어가지고 그런지 모르겠는데 진짜 이제 거의 다 먹었어. 심지어 그 시든 것도 한 한두 개밖에 없었고 다 먹고 지금 이제 삼겹살 이번에 구우면 한 번 먹을 것 같아. 한 번. 그러니까 내가 쌈, 그 쌈을 되게 좋아해. 어릴 때부터 좋아했어. 그래서 가족들하고 이제 같이 집에서 삼겹살 구워 먹거나 뭐 고기 먹을 일 있으면 항상 쌈채소를 먹거든. 꽃, 막 청양고추랑 해가지고. 하, 근데 그러니까 아빠 입맛이 나, 나 똑같아. 그래서 아빠가 뭐 나물, 뭐 쌈채소, 막 두부, 뭐 이런 거 좋아하셔. 되게 담백하고 뭔가 되게 프레시한 거. 아삭아삭한 그러니까. 그러니까 나, 나랑 아빠는 약간 식감을 중요, 중요시하게 여기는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. 그래가지고 쌈채소를 진짜 많이 시켰는데 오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 정도 시킨 것 같아. 진짜. 진짜 막 거의 한 상자가 왔단 말이야. <laughs> 근데 그거를 일주일도 안 됐어. 며칠 안 됐는데 지금 다 먹었잖아. 거의 다. 응? 그러니까 개수로 치면 한 몇백 장 있었는데 지금 한 스무 장 남은 거야. <laughs> 그러니까 쌈을, 쌈채소를 내가 어떻게 먹냐면 보통 두 개씩 겹치, 겹쳐 먹어. 그러니까 뭐 상추랑 뭐 치커리 아니면 뭐 상추랑 뭐 넓은 뭐 겨자채 뭐 그런 식으로, 아니면 뭐 상추랑 깻잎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고기 한 점에 밥 넣고 고추 넣고 이렇게 쌈채소를 두 장, <laughs> 두 장씩 그냥 국룰이야 나한테는. 그래가지고 계속 그렇게 먹으니까 이게 막 한 먹을 때마다 한 사십 장, 오십 장을 먹은 거야. 그지? 그니까 그렇게 빨리 다 없어져. 만약에 하나씩 싸 먹었으면 지금도 왕창 남았을 텐데, 나는 원래 식감도 좋아하고 약간 여러 가지 맛을 느끼는 걸 좋아해. 그냥 한꺼번에 다 넣고 오물오물 씹어가지고 약간 그런 풍미를 즐긴단 말이야. 그리고 또 상추만 먹으면 맛이 없잖아, 별로. 그냥 밍, 밍숭맹숭하잖아. 그래가지고 이거저거 넣는 거 좋아해. 뭐 파절이 넣는 것도 좋아하고 마늘 넣는 거 좋아하고 고추 넣는 거 무조건 좋아하고. 음. 야, 근데 이번에 <laughs> 청양고추 진짜 맵더라. 야, 청양고추가 다 똑같이 생겼잖아. 근데 막 한두 개씩 진짜 매운 게 있어. 야, 그리고 너네 그거 알아? 청양고추인데 빨간색 있지? 하, 순간 봐. 빨간색 진짜 먹으면 뒤져. 그래서 나는 빨간색을 어떨 때 쓰냐면 국 끓일 때 있지. 뭐 오뎅탕 뭐 그렇게 약간 약간 연포탕처럼 약간 좀 시원하게 막 우려서 먹는 애들, 맑은 애들 있지. 맑은 국 이런 거 끓이면 진짜 개 좋아. 조개탕 이런 거. 조개탕이 진짜 개야. 개, 개 좋아. 내가 봤을 때. 막 홍합찜 이런 거. 칼칼해가지고. 음, 그래서 이번에 부대, 부, 아닌데. 어, 아무튼 무슨 찌개인가 국에다가 넣어서 먹었는데 진짜 개 맵더라. 떡볶이에도 넣어서 먹었거든? 개 매워 진짜. 미쳤어. 그냥 초가, 청양고추에 한 두세 배 되는 것 같아. 음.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야. <laughs> 다이아 반지를 낀 부, 분해나는 여자. 부자 언니. 나 이제 부자야. 약간 되게 럭셔리해 보이지 않아? 역시 나의 귀족적인 마스, 마스크 후덜덜한 섹시미와 잘 어울리지.